반짝거리는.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울의 여행을 통해 하나님의 우리 삶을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배우고 싶습니다. 저도 제 길을 하나님께 맡기며 살아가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은 지도를 보며 여행해 본 적 있나요? 지도에는 산, 바다, 도시들이 표시되어 있어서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알려주지요. 오늘 이야기에서는 하나님께서 직접 그리신 특별한 지도를 따라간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바로 바울이에요. 바울의 일 차 선교 여행은 하나님이 인도하신 놀라운 여정이었어요. 바울과 바나바는 일 차 선교 여행을 마치고 집으로 빠르게 갈 수 있는 길이 있었어요. 그 길로 가면 바울의 고향 다소를 지나 곧바로 파송받았던 안디옥 교회로 갈 수 있었지요. 게다가 바울은 풍토병과 돌팔매로 다친 상태였기 때문에 고향에서 쉬고 싶은 마음도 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가장 편한 길을 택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자신을 죽이려 했던 루스드라, 이고니온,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돌아갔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 이유는 바울이 자신의 하느님을 전한 사람들을 다시 만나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바울의 전도를 통해 믿게 된 사람들은 아직 신앙이 연약한 초신자들이었죠. 바울은 아프더라도 힘들더라도 죽을 위험이 있어도 이 사람들을 다시 만나서 믿음을 세워줘야 한다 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험한 산을 넘고 먼 길을 걸으며 초신자들을 찾아가 그들의 믿음을 다시 단단하게 했어요. 그들의 마음에 예수님이 뿌리내리길 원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버가에서 십 킬로미터 떨어진 아탈리아까지 일부러 걸어가 그곳에서 배를 타고 안디옥으로 돌아갔어요. 바울은 그 모든 순간 하나님께서 자신을 인도하신 여정을 조용히 되새기고 감사했을 거예요. 하나님은 바울의 인생을 우연이 아닌 완벽한 계획으로 이끌어 오셨고 그 모든 길이 예수님을 증언하는 길이었어요. 그래서 바울의 여행 지도는 그냥 길을 표시한 지도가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한 사람을 사랑으로 빚어가신 은혜의 지도, 그리고 미래까지 준비하신 섭리의 지도였어요. 우리 삶에도 하나님이 그려가시는 특별한 지도가 있어요. 때로는 돌아가는 길처럼 느껴져도 힘든 산을 넘어야 할 때가 있어도 하나님은 그 모든 길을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세요. 바울처럼 우리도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요. 예수님이 제 인생의 목적이에요. 어떤 일을 가더라도 예수님을 따라갈래요.
우리의 마음에 이러한 고백이 있다면 어떤 어려움이 와도 흔들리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 걸어가시는 길이기 때문이에요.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며 가족들과 다음의 내용을 나눠볼까요? 지금 내가 처한 상황이 조금 힘들어 보여도 하나님이 인도하고 계실 거라고 믿나요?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울의 여정처럼 저희 인생도 하나님의 손으로 인도해 주세요. 편한 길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선택하는 용기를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 이 시간은 오늘 들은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가족들과 함께 느낀 점과 결심을 나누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